다음 소식입니다. 전라남도에서 전남 지역 제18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기념행사는 전남 지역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와 지역 사회복지협의체 회원 등 약 1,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모두가 누리는 포용적 복지를 주제로 열린 기념행사는 사회복지사업 윤리선언과 유공자 등에 대한 표창 등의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편 기념식에 참석한 서상목 한국사회복지협의회장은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처우와 근로환경 개선을 위한 중앙정부, 지방정부와의 협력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